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김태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김영록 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육십사 회 전라남도 체육대회가 열리는 장성 방문후의 장성 출신 정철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날로 심각해지고 있는 청소년 도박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문제는 단지 교육 현장의 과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책임져야 할 구조적 문제입니다. 최근 청소년들 사이에서 온라인 비대면 도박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경찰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전라남도에서 검거된 청소년 도박범은 삼십사 명, 전남 도박 발생률은 사백오십사 건입니다. 불과 이 년 전보다 청소년은 삼십 배, 전체 도박 범죄는 삼 점 칠 배 이상 증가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 단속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접근성 증가와 제도 미비의 결과입니다. 불법 도박 사이트는 모바일을 통해 쉽게 접근 가능하며 그 피해는 단순 금전 손실을 넘어 학업 중단과 가족 해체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제도적, 사회적 대응 강화의 골든타임입니다. 이에 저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정책 제안을 드립니다. 첫째, 실효성 있는 예방 교육이 시급합니다. 일회성 강의에서 벗어나 체험형 콘텐츠와 디지털 리터러시 중심의 교육이 필요합니다. 학교, 가정, 지역 사회가 함께 연계된 맞춤형 교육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둘째, 조기 발견과 치유 체계를 강화해야 합니다. 전문기관과의 연계를 통해 위험군을 조기에 선별하고 청소년과 보호자를 아우르는 상담 및 개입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도민 인식 개선과 공론화가 요구됩니다. 민관이 함께하는 범도민 캠페인과 정기적인 포럼을 통해 도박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사회 전반에 확산시켜야 합니다. 광주광역시는 충청남도와 조례 개정을 통해 청소년 도박 예방 교육을 의무화했고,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는 이천이십오 년을 청소년 도박 문제 해결의 원년으로 선포하며 범정부 차원의 대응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남에는 전국적으로 운영 중인 열다섯 개 도박 문제 예방 지원센터조차 없는 실정입니다.
예방과 치유 사각지대에 놓인 우리 도민과 청소년들을 위해 전라남도는 이제라도 한국도박 문제 예방 치유원과 같은 전문 상담기관 유치와 제도적 기반 마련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청소년은 우리 사회의 미래입니다. 이 문제를 외면한다면 그 책임은 고스란히 우리에게 모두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 집행부 적극적인 협력과 의원 여러분의 진심 어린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